할렐루야. 이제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벌써 30도가 넘어가면 어떡하나 싶은데 30도가 오늘 넘은 게 아니라 이미 하루 이틀 지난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참 이제 6월 아직 둘째 주밖에 되지 않았는데 큰일 났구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 더운 여름날 우리 주님의 그 은혜 안에서 함께 승리하는 그런 우리 다니엘 청년부 될 수 있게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참 획기적인 제목이죠. EWSN, 무슨 동서남북도 아니고 한번 참 과감하게 저렇게 지어본 것 같아요. 이번 주가 유독 그런 것 같아요. 저번 주가 유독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중고등부는 제목이 뭐였더라? 올포에서 하소였나? 제가 짓고도 제가 기억을 하지 못하는 그런 제목이었습니다. 저번 주에 어떤 영이 역사하신 건지. 우리는 참 많은 것을, 많은 주제를 인터넷으로 쉽게 접하곤 합니다. 연애나 사랑, 아니면 돈을 버는 방법도 그렇고요. 오락도 쉽게 접하지요. 자격증 공부와 관련된 내용도 쉽게 접하곤 합니다. 참 여러 가지 내용, 우리가 접하고 고민하고 생각할 법한 그 모든 내용을 다 찾을 수 있는 것이 요즘 인터넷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영향력이 긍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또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지만 그것이 이제 부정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이 단편적으로 보면은 성과 관련된, 부부와 관련된 그러한 말씀이지만 조금 확장시켜서 살펴보면은 유혹과 관련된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의해야 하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나타나곤 합니다. 마치 우리가 쉽게 쉽게 접하고 쉽게 쉽게 받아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하지는 않아왔던, 조금 경계하지는 않아왔던 그러한 부분들도 다루는 그러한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과연 지금 나의 삶은 어떠한가 돌아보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는 그럼 어떻게 변화해야 할까 생각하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번 오늘 말씀 천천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 참 결핍된 것이 많아요. 이 세상만을 바라봤을 때 내가 살아가는 사람과 사람이라는 어떠한 수평적인 모습, 그러한 것을 바라봤을 때는 참 결핍된 것이 많습니다. 특별히 그 결핍된 것들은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부분에서 오늘 말씀 제목 뭐였죠? EWSN에서 EW를 여기서 잡았습니다. Emptiness와 want라는 단어예요.
결핍된 것 그리고 원하는 것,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은 나의 이 수평적인 이 세계를 바라보면은 저러한 것밖에 발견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지요. 내가 원하는 것을 찾고 내가 바라는 것을 구하고 내게 없는 것을 취하고, 이러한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기 참 쉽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가 그래서 참 많이 돌아다니지요. 우리가 인터넷에서 찾아봐도 저런 이야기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내게 없는 건물을 갖기 위해, 나는 실패하는 이 주식이라는 것을 더 성공하기 위해, 없는 것을 구할 수 있으면 물론 좋지요. 없는 것을 구할 수 있으면 참 좋은 것이지만 문제는 사실 그 방식이죠. 세상이 제안하는 방식은 어떻게 포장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쟁탈로 끝이 납니다. 내가 얻는 순간 다른 누군가는 그만큼 잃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보지 못하는 영역에 먼저 발을 들여다 놔야 되고요. 그곳에서 먼저 자원을 취해야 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익을 보고 이익이 끝날 때쯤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발을 빼야 합니다. 원하는 것이 있으면 포기하지 말고 또 물어줘야 합니다. 내게 필요로 한다. 그렇다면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반드시 취해야 합니다. 내가 취하는 순간 다른 누군가는 잃어야 합니다만, 세상의 모든 이치가 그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취하기 위해 무조건 밀고 나가라고 가르치는 것이 세상이지요. 이러한 말은 굉장히 많아요. 이러한 조언은 참 많습니다. 반면에 어떤가요? 그것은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 지금 당신에게 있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세요 라고 말을 하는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가르침, 그러한 책이나 어떠한 영상이나 이러한 자료를 우린 참 찾아볼 수가 없어요. 내게 있는 것에 만족하라. 절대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오늘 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 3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세상의 말은 참 달콤해요. 입에 넣으면 내가 원하는 그러한 맛을 냅니다. 달콤하고요. 기름집니다. 내가 원하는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떠합니까? 내 마음을 빼앗기기가 너무나도 쉽습니다. 그러나 저것들은 언제까지나 달콤한 유혹일 뿐이라는 것이죠. 저 유혹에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음녀의 유혹에 빠진 것처럼 쾌락에 녹아들고 그 쾌락에 녹아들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망과 스올로 향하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5절 말씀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렇게 오늘 말씀에서 지혜자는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음녀의 말, 달콤하고 기름진 저 음녀의 말에 속아 넘어가지 마라. 저것에 속아 넘어가 봐야 그저 쾌락을 추구하는 삶을 살 뿐이다 라고 말을 하지요. 그래서 그 음녀의 달콤함을 쫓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무엇을 따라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까? 지혜의 귀를 기울이고 명철을 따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전에 이야기했듯이 세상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수평적인 세상적으로 보면은 내게 결핍된 것과 내가 원하는 것만을 보게 돼요. 그래서 그것만 쫓아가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나의 이 달콤한 것, 이 쾌락만을 쫓아서 살아가는 참 안타까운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이 원하는 것, 자신에게 없는 것, 결핍된 것만 바라보고 악착같이 달려드는 그러한 모습, 그 삶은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 우리가 하나님을 다 바라보면은 그때는 어떠한 모습을 보게 될까요? 내가 원하는 것을 보고 결핍된 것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꿀과 기름만을 쫓는 그 모습은, 쾌락만을 쫓는 그 모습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삶이 아니에요. 사람은 가지면 가질수록 만족하지 못합니다. 가지면 가질수록 어떻게 되나요? 더욱더 탐내게 되어 있어요. 아, 이만큼만 모아야겠다, 이만큼만 벌어야겠다 라고 말을 생각하고서 그만큼 벌고 딱 멈출 수 있는 사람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벌면 이제 나보다 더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보여요. 그럼 또 그들을 추격해야 해요. 그들을 추격하고 나면 또 더 앞에 있는 사람이 보입니다. 계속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볼 땐 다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땐 어떠한가요? 이것이 이제 오늘 계속해 나오는 S와 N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면 서플라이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십니다. 무엇을 공급해 주세요? 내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아까까지는 내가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셔요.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이지요. 일용할 수 있는 그 만나와 메추라기, 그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출애굽기 16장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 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왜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게끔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부족한 것을 채워주세요. 넘쳐 흐르게 해주신다 라고는 못하겠어요. 그러나 모자라지는 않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그것은 딱 그 정도라는 것이지요. 넘쳐 흐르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으세요. 부족하지 않은 것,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죠. 내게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필요한 것, 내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내게 그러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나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내게 필요한 만큼 채워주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없는 것, 나에게 모자란 것, 내게 결핍되어 있는 것, 그것을 바라보지 않게 됩니다. 그것에 집중하지 않게 돼요. 왜 그렇지요? 내게 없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지 않은 것이고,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필요로 한 것은 반드시 채워주시는 분이라면 내게 없는 것은 곧 뭐예요? 내게 필요가 없는 것이라는 거죠. 없어도 살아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 그러한 믿음이 생긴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믿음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게 없다면 그것은 내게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내게 필요하다면 하나님은 내게 그것을 공급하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야지, 내게 없는데 왜 주시지 않는 거지? 내가 어떻게든 취해야겠다. 이 마음은 틀린 마음이라는 것이지요. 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이라면 주님께서는 주십니다. 내게 주시지 않는 것은 내게 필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것은 결국엔 나의 욕심이고 나의 쾌락이라는 거죠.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조금은 담대하게 버릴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버릴 줄 알아야 됩니다. 무엇을 버릴 줄 알아야 합니까? 나의 욕망과 쾌락을 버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 달콤한 것, 그 기름진 것, 그것을 버릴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다니엘 청년부 여러분, 여러분 살아가면서 무엇을 쫓고 무엇을 보고 그렇게 따라가십니까? 세상을 바라보고 가시진 않나요? 한번 이 시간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면 참 좋겠습니다. 내게 없는 것, 내가 원하는 것, 그것을 보고 쫓고 살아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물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저것이 있어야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저것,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고 내게 결핍되어 있는 저게 있어야 내 삶이 안전하고 저게 있어야 내 삶이 조금 더 평안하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내가 쫓아야 하는 것, 우리가 쫓아야 하는 것, 그것은 오직 여호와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지요. 그 믿음을 가지고 정말 내게 공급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에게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십니다. 오늘도 나의 힘이 되어 주시고요. 오늘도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오늘도 나를 지켜주시는 요새가 되어 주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내게 없는 것, 내게 없는 것을 찾아서 요새 밖으로 나가는 사람은 죽어요. 하지만 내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음을 받아들이고 요새 안에 있으면 살아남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세상의 꿀과 기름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묵상하십시오. 그 안에 여러분을 향한 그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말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은 욕심을 내려놓고 내게 없을지라도 내게 있는 것으로 인해서 감사하면서 만족하며 자족하는 그 은혜를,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음녀의 유혹에 빠져서 쾌락을 쫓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지혜와 명철로서 진리를 쫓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저와 우리 다니엘 청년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